주행 영상 좀 찍으려고 했는데 한 손 들고 잠깐 찍으려다가 이렇게 넘어졌어요. 살짝 미끄러졌어요. 괜찮습니다. 헐, 친구 만나러 미라쥬 타고 왔는데 갈 데가 걱정이구만. 야, 장마철에 이런 거 하나 없이 지나가면 섭하지. 집에 갈 때 촉촉하게 갈 수 있겠군. 우와우, 우와우와우와우와우. 친구랑 일단 저녁을 돼지국밥을 먹기로 했는데 비가 그치길 기대해 봐야지 뭐. 확실히 예전 장마 때와는 틀리게 비가 많이 오네. 확실히 비가 아낌없이, 마치 가와사키가 기름 많이 먹듯이 요즘부터 가와사키 연료 분사 시스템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비가 내리고 있어. 헐, 나 오늘 살아서 돌아. 그런데 이렇게 올 줄은 몰랐어. 우중 라이딩이 되겠군. 기대해보지 뭐. 친구 차를 타고 가서 밥을 먹고 데려다 주면 저걸 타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면 됩니다. 근데 집에 갈 땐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시원하게 오는만. 아, 배고파. 왠지 성냥팔이 소녀가 된 기분? 옷 다 젖고 간만에 시원한 우중 라이딩 한판 때리고 있습니다.
네, 시원하네. 시원. 아까 엄청 비가 퍼붓더만 이제는 비가 조금 그쳤어요. 우리 친구 귀여운 애기가 이걸 사다 줬어요. 아이고 이뻐. 맛있게 잘 먹을게. 절대 아니면 언제 우중 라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까? 그죠? 이럴 때 한번 하는 거지. 간만에 우중 라이딩 하니 시원하고 좋네. 액션캠이 없어가지고 폰 가지고 주행 영상 좀 찍으려고 했는데 한 손 들고 잠깐 찍으려다가 이렇게 넘어졌어요. 살짝 미끄러졌어요. 괜찮습니다. 근데 서 있을 때보다 자빠져 있는 게 왜 바이크가 더 멋있어 보이지? 희한하네. 자, 스탠드 제끼고 그렇다. 스탠드를 제끼고 세우면 됩니다. 세워졌어요. 아따. 액션캠 없이 주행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살짝 슬립했어요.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자전거 자빠링 한지 얼마 됐다고? 출발해 볼게요.
원래 터지고 나서 이렇게만 시동이 잘 안 걸립니다, 한 번에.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자, 괜찮습니다. 자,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안 되겠다. 폰은 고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주행 영상 찍으면 좋은데, 아이고, 차가 오네. 어쩔 수 없지 뭐. 복귀하던 길에 굴다리가 하나 나오거든요. 근데 굴다리에 지금 침수가 돼가지고 차를 이제 차가 진입할 수, 오토바이도 진입할 수 없다 해가지고 오던 길로 다시 돌아서 지금 가고 있어요. 조금 이제 돌아가는 수밖에 없네요. 예. 그치지 않고 쉴 새 없이 오는 것 같아요. 예. 친구 애기가 준 제리가 비 맞고 길바닥에 서서 이 제리를 먹어보는데 제리가 맛있어요. 그럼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봐봐, 옷. 다 젖었네요. 갔다 올게요. 기름 좀 넣고 갈게요. 세차 한번 잘했네. 자동 세차가 됐어. 돼지국밥을 먹고 왔는데도 이 비를 한껏 맞은 날에는 라면이 또 땡겨요. 지금 밖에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또 자전거로 퇴근을 할 예정이라서 그냥 하면 또 배고플까봐 한 컵 먹고 가려고요. 이 시간에 라면 좋아합니다. 지금이 밤 10시 9분쯤 됐는데 땡기는 걸 어떻게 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치가 없어서 아쉽네. 징하게 온다, 징하게. 이렇게 오면 우째 우째 우째. 이렇게 오면 우쩌냐고. 와우, 시원하구먼. 시원해. 응. 비를 좀 피해야겠어. 와우, 비를 피해야지. 비를 피해야겠어. 현재 시각 12시 25분. 아, 좀만 좀 참아주지. 조금 더 있어 봐야겠다.
야, 이거 지금 전국에 물 날린 말도 아닌데 심각한데?